마켓컬리 올해 드디어 상장한다고 하죠. 지난해 미국 증시 상장한다고 했다가 못해가지고 그래서 올해 이제 상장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자금력이 부족하니까. 마침 김슬아 대표가 인터뷰를 했더라고요. 컬리 대표 언제든 흑자 가능. 저희가 기자들이다 보니까 왠지 제목만 보더라도 좀 쎄하게 오는 느낌이 있거든요. 아, 이 기사는 댓글창 보면 욕이 잔뜩 달려있을 것 같다. 그리고 보통 불길한 예상은 좀 어긋나지가 않습니다. 언제든 흑자 낼 거면 지금 내던가. 이 댓글 보고 진짜 빵 터졌는데 <laughs> 틀린 말 아니죠. 흑자 낼 수 있으면 흑자 내야죠. 근데 마켓컬리가 지금 흑자를 낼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고, 물론 상장을 앞둔 CEO니까 언제든 흑자 낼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해야죠. 뭐라도 해야지. 영혼이라도 팔아야 되지 않겠어요? 근데 현실적으로 컬리는 지금 당장 흑자를 내기 어렵고요. 또 중장기적으로 언제 흑자가 올지도 정확하게 예상하기 어려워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거 설명해 드릴게요. 김 대표는 인터뷰에서 마켓컬리 흑자 전환이 곧 할 것 같다. 이제 곧 임계점이 오고 있다고 말해요. 물건 매입 비용, 건당 물류비 낮아지고 있고 거래 규모는 갈수록 커지니까. 사실 저는 이 의견에 거의 전적으로 동의하지 않아요. 실제로 이 회사 재무제표를 보면요, 흑자까지 가기는 꽤 멀어 보이고요. 불가능할 수도 있어요. 재무제표가 좀 어렵긴 한데 몇 가지 내용만 좀 정리해서 볼게요. 마켓컬리 지난해 매출은 1조 5,600억 원이었고요. 영업손실이 2,200억 원이었어요. 다시 말해 마켓컬리가 10,000원어치 물건을 팔면 적자가 1,370원이 난다는 의미예요. 아니 1,370원 이득을 봐도 부족한 판인데 근데 이게 이익이 아니라 손실로 나고 있고 전년 대비 오히려 이 손실률이 커졌는데도 상장을 한다? 당연히 투자자들은 안 좋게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인터뷰에서 김슬아 대표가 이렇게 말하죠. 물건 매입 비용, 건당 물류비가 계속 낮아지고 있다고요. 물건 매입 비용은요, 자기들이 팔 상품을 공급자들로부터 사오는 비용을 말해요. 재무제표상에서는 매출 원가로 잡히는데 비용 중에서 가장 크고요. 지난해 기준 컬리의 매출 원가는 1조 1,580억 원, 전체 매출로 따지면 74.3%예요. 물론 역사적으로 보면은 컬리의 매출 원가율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건 맞아요. 첫 해 원가율이 매출의 80%를 넘었었는데 이게 지금은 74% 정도가 된 거니까요. 근데 더 주목해서 봐야 할 건 컬리의 원가율 줄어드는 속도 또한 마찬가지로 둔화되고 있다는 거예요. 2017년 70%대 중반까지 낮췄거든요. 근데 이 이후에 계속 비슷하게 가고 있어요. 물류비도 마찬가지죠. 재무제표상에는 운반비하고 지급수수료, 그러니까 외주 주는 걸로 구성이 돼 있어요. 지난해 이 두 개를 합쳐서 비용이 2,180억 원이 나와요. 전체 매출에는 13.8%를 차지하죠. 실제로 시계열적으로 봤을 때 장기적으로 이 비율이 줄어들고 있는 건 맞지만, 근데 역시나 매출 원가율과 마찬가지로 이 둔화 속도 또한 점점 느려지고 있어요. 2016년 25.8%에서 2017년 17.7%, 이게 한 해 만에 8%포인트가 훅 떨어진 거거든요. 근데 그 이후엔 15%, 14%, 13%, 이제 1%포인트 떨어지는 수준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물류비나 매출 원가율 같은 대표적인 코스트가 줄어드는 속도가 둔화되고 있다는 건 마켓컬리가 이제는 어느 정도 비용을 줄이는데 한계에 봉착하고 있다는 의미로 봐도 될 것 같아요. 인터뷰 내용을 보니까 적자 이유는 현행 회계 방식의 영향이 있다.
수천억 원이 있어서 그걸 땅 사는 데 투자하면 자산이 되지만 그 돈을 소프트웨어 개발자에 투자하면 비용으로 인식한다. 제조업 중심 산업구조에 최적화된 회계 기준이다. 일부 맞는 말은 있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 맞는 말이라 보기는 어려워요. 김슬아 대표가 이거 제조업 중심 회계 방식이라고 했는데 제조업도 회사 운영하려면 땅 사고 건물 짓고 장비 들여야 되고 그래요. 또 좋은 회사 되려면 당연히 좋은 인재들도 들여와야 되죠. 컬리가 유통업하고 IT 한다면 좋은 개발자들 많이 영입하긴 하지만 사실 이지가지 투자하는 건 컬리만 하는 거 아니기도 하잖아요. 물론 땅만 사는 기업이 있긴 하죠. 부동산 투자 신탁 리츠라고 얘네들은 땅을 사긴 합니다. 근데 얘네들 또한 종류에 따라서 건물도 짓고 이지가지 설비 투자도 많이 해요. 다시 말해 컬리가 지금 적자가 나는 게 회계 기준 때문이라고 보기는 어렵다는 거죠. 또 김슬아 대표가 개발자 투자 멈추고 또 투자도 멈추고 하면은 그러면 우리 언제든 흑자 전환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말도 사실 어폐가 있죠. 마켓컬리 같은 업체는 기본적으로 유통업의 탈을 쓰고 있지만 본질은 IT업이에요. 근데 IT 업체에서 어떻게 개발자 채용을 멈출 수가 있습니까? 이건 다시 말해서 불가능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혹시 데이터 물어다주는 멍멍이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이게 진짜 멍멍이가 아니라 마켓컬리의 데이터 분석 툴인데요. 마켓컬리는 하루에 주문 들어오는 양만 7만에서 8만 건 정도 되거든요. 옛날에 하루 주문 막 수십 건, 수백 건 들어올 때는 엑셀로 처리할 수가 있었는데 이게 어느 순간 엑셀로 처리하기 어려운 양이 되니까 2017년부터는 아마존 웹 서비스를 썼대요. 또 그러다가 자체 데이터 수요가 발생을 하니까 이제는 데이터 물어다주는 멍멍이란 걸 만들어서 자체적인 데이터 분석 역량까지 갖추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마켓컬리 업의 본질은 유통을 하는 것도 아니고 또 앱을 예쁘게 꾸미고 뭐 frontend, backend 개발하는 그런 수준을 넘어서 이제 쏟아지는 데이터를 활용해서 여러 가지 부가가치를 만드는 게 자기네들의 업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컬리 채용 공고를 보면요. 데이터 관리자나 data scientist, 데이터 분석가, 데이터 엔지니어 등등 그냥 개발자뿐 아니라 다양한 데이터 분석가들의 직군을 뽑고 있어요. 다시 본론으로 가서 김슬아 대표가 개발자 채용 멈춰서 흑자 전환할 수 있다라는 거는 이건 그냥 불가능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마켓컬리 같은 업체가 개발자 채용을 안 한다는 건 무슨 말이겠어요? 더 이상 이 회사가 발전할 수 있는 여지가 줄어든다는 의미겠죠. 마찬가지 의미에서 투자도 중단할 수 없죠. 컬리가 투자하는 게 대부분 물류센터 그리고 인프라 투자인데 실제로 지난 6년간 물류센터 4곳을 지었어요. 이게 단순한 창고가 아니라 fulfillment center예요. Fulfillment라는 게 뭐냐면 물류센터에서 자동화로 상품 정리도 하고 재고 관리도 하고 주문 들어오면 주문에 따라서 상품도 날라주고 이런 시스템을 완전히 갖춘 곳이니까 한 동 짓는데 거의 수백억 원 정도 하는 거죠. 실제로 가장 최근에 지은 경기도 김포센터 같은 경우에는 한 동 짓는데 300억 원 정도 들어갔대요. 그만큼 주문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니까 마켓컬리로서는 이런 거 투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컬리도 개발자 채용 멈추고 투자 중단하고 땅 사면 흑자 전환할 수 있다. 이게 말이 좀 이상하지 않아요? 개발자 채용을 멈추고 투자를 중단할 수 있어요? 다시 말해 불가능한 상황을 상정하면서 투자를 중단하면 흑자 낼 수 있다라고 말하는 거는 이건 그냥 우리가 흑자낼 수 없다라는 거를 돌려서 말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걸 다시 말하면 마켓컬리의 지금 적자는 선택적인 게 아니라 불가피한 상황이 된다는 거고요. 또 언제든 흑자를 낼 수 있다는 김슬아 대표의 말 또한 사실 되게 포장적인 문구가 되는 거죠. 정리하자면 마켓컬리가 장기적으로 비용 구조를 개선하고 있는 건 맞아요.
근데 지금은 어느 정도 그걸 줄이는 게 한계에 봉착한 것 같다. 또 개발자를 덜 뽑는다거나 투자를 덜 한다거나 하는 거는 당분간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그리고 인터뷰엔 안 나왔지만 또 한 가지 맹점이 있죠. 경쟁업체들이 엄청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 인터뷰 기사 댓글을 보면 이런 지적이 있어요. 지금이야 저금리로 싼 이윤의 자금 조달이 가능했지만 고금리 시대 쿠팡이 치킨 게임을 벌이면 컬리나 오아시스 같은 기업은 절대 못 버틴다. 사실 이거 굉장히 타당성 있는 말이거든요. 지난해 새벽 배송 시장 총 추정 거래액이 5조 원 정도 되고요. 마켓컬리가 2조 원 정도 됐으니까 시장 점유율이 대충 한 40% 정도 되죠. 나머지는 이마트 쓱닷컴이나 쿠팡의 쿠팡프레시 그리고 오아시스 마켓 같은 곳들이 나눠 먹고 있어요. 네이버도 최근 이마트를 통해 가지고 새벽 배송 시장 진출한다고 하고 또 오픈마켓 중에서 G마켓하고 인터파크도 이 시장에 진출한다고 하잖아요. 새벽 배송은 기술적으로 일반적인 배송하고 큰 차이가 없고요. 다시 말해 기존 물류업체들이 이 시장에 진입하는데 큰 문제가 없다는 의미예요. 당장 시장의 40%를 먹고 있는 마켓컬리가 어느 정도 우위에 있는 건 맞지만 기존 플레이어들이 돈을 더 많이 쓰거나 혹은 새로운 플레이어들이 진입해서 이 시장에서 치킨 게임을 벌이면은 당연히 마켓컬리의 점유율은 떨어질 수밖에 없을 것이다. 다시 말해 마켓컬리가 상장을 하더라도 당분간 출혈 경쟁이 이어질 텐데 이 과정에서 과연 조만간 흑자를 내는 게 가능할 것인가? 현실적으로 어렵다는 계산이 나오는 거죠. 이제 조만간 마켓컬리가 정식 상장 절차를 밟으면 몸값 이야기가 나올 건데 지금 7조 원 정도 이야기 나오고 있죠. 이 또한 사실 할 말이 굉장히 많은데 이건 다음 기회에 하도록 하고요. 저희 내용 보시고 여러분들 궁금한 내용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취재해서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릴게요. 저희 넘버스에서 이번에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